해피시티의 언론, 믿을만한 언론, 주간 해피나루 King is back! 해피시티 시즌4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자, 바로 뉴스 보도록 하죠. 자, 해피시티 다시 오픈하다. 성주짱, 백수, 정말 멋진 도시예요. 저 같은 백수에게 이렇게나 많은 관심을 주다니 이 세계 주인공물 같아요. 훅훅. 자, 여기 뒤에 무수히 많은 검열됨. 와, 이거 기사 사파 그린 사람 누굽니까? 제가 편집장이었으면 이거 기사 쓴 사람 잘랐을 겁니다. 이거는 너무 무섭습니다. 예, 해피 언론은, 우리 해피나루는 방송 심의를 7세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다. 선을 넘었다. 자, 다음 페이지. 광고 문의 123 12232 부엉이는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로 드리겠스. 해피시 오로라 바이러스 창궐. 위 사진 <laughs> 이 바이러스가 우리가 아는 바이러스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넘어가고. 여기 누군가가 이미 납치를 당했는데요? 뭐야 이거? 이게 해피나루 언론의 힘입니다. 자신이 빨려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자기 앞에 동료가 빨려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취재가 우선이다. 목숨보다 취재. 이게 바로 우리 해피나루의 언론입니다. 예. 자, 지난 2월 23일 해피시에서 발생한 오로라 바이러스로 인해 해피시의 모든 시설이 정지되며 강제 격리가 시작되었다. 아니, 우리 해피시티는 민주공화국입니다. 그런 도시에서 강제 격리라니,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예. 자, 곧바로 정부가 발빠르게 방역작업인데 이거는 아마 합성일 겁니다. 제가 이게 만약에 해피나루 사장이었으면 편집장을 아주 그냥 모가지를 쳤을 겁니다. 이거는 검열을 해야 되는데 편집장으로서 제 직무를 수행하지 못했죠. 전염병을 성공적으로 극복하였다. 네, 와, 이게 성공적. 타노스가 와도 이건 진짜 울고 가겠다, 진짜. 4달간의 기나긴 강제 격리 끝에 이번 달 6일에 도시가 활성화가 되었으나 시민들은 이에 분개하여 폭동을 일으키기 직전까지 향하게 되었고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었다. 아이고, 이게 지금 시청에서 뭐 하는 겁니까? 예, 이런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하다니 정말 매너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시청을 불법 점거한 시민들. 자, 여기 박존잘씨, 이거 레몬씨, 이거 시몬니씨 다 보입니다. 예. 이거 검열 안 했어요? 또 이거 이 초상권 침해인데. 제가 이거 언론사 사장이었으면 편집장을 그냥 모가지를 팍! 팍팍 했을 겁니다. 하지만 재난지원금 500만원을 지급해준다고 말하자 금방 시민들은 펜스런을 시전하였다. 오, 그렇죠. 돈 앞에는 장사 없죠. 재난지원금은 미수령 시 익명으로 익명에게 기부된다고 전해졌다. 익명으로 익명에게. 누구 뱃속에 들어갈지 뻔히 보이지만 익명이라니까 메모장 켜서 적겠습니다.
자, 3페이지 광고문의 123 1223. 자, 일간 해피나루 거짓없고 언제나 믿을 수 있는 언론. 잠깐만, 편집장이 나야? 이런 쉣! 빤스러네 얘들아!